서로 들러붙지 않게 올리브로 먼저 코팅을 해놓고 코팅을 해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콜드 파스타용을 따로. 콜드 파스타부터. 네, 계란 하나 딱 찍어서 메추리알. 음, 치즈도. 제가 간을 세게 하지 않은 이유가 치즈를, 스트링 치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간을 세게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명색이 다이어트 네, 파스타이기 때문에 맛있어요. 근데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강추.